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조은진입니다. 매주 지역사회의 현안을 소개하고 해법을 진단해보는 우리 동네 구석구석 시작합니다. 오늘도 곽관용 국민의힘 남양주시 을 당협위원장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제까지가 양성평등 주간이었는데요.
예.
곽 위원장님, 양성평등 주간이 생소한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까요?
예, 대한민국 사회가 전통적으로 좀 유교 문화가 강하게 남아있는 사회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양성의 평등을 위해서 노력하는 움직임들이 있는데요.
네.
아, 특히 양성 평등 주간이라는 거는 여성과 남성의 조화로운 발전을 통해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모든 영역에서 일과 가정의 그 양립 실천을 위해서 아, 통해서 실질적인 성평등의 이념을 구현하기 위해서 법적으로 제정한 그런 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매년 원래는 이게 한 칠월 달이었는데 이게 이천이십 년부터 바뀌어서 매년 구월 일일부터 칠일까지를 일주일을 양성평등 주간으로 지정하고 있고요.
네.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제정된 여성발전기본법이 이천십사 년에 양성평등기본법으로 내용이 전면 개편되면서 이천십오 년부터 원래는 여성주간이라는 게 있었는데 이게 지금의 양성평등주간으로 어, 이름이 변경되게 된 겁니다.
네. 약 이십 년 정도 역사가 있네요.
그렇습니다. 예. 예.
대한민국이 여전히 유교 문화가 강하게 나와, 남아있는 사회라는 점을 감안해 본다면 정말 큰 의미를 가지는 움직임이란 생각이 드는데, 이 남양주시에서도 양성평등 주간을 맞아서 기념 행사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그 남양주시에서는 양성평등 퍼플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해서요. 이미 이제 구월 일일부터 오월까지, 아, 오일까지 해서 주간 행사를 실시를 했어요. 여기서 뭘 했냐면 공모 작품들 전시하는 전시회 했었고, 그 다음에 영상물들, 그러니까 양성평등에 관련된 영상물을 상영하는 시간들, 그 다음에 양성평등 교육 같은 것들을 이미 지난주에 어, 일주일 동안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돌아오는 토요일 날, 다음 주 토요일입니다. 십육일 날, 구월 십육일 날 토요일 날 오후 세 시부터 이 퍼플 페스티벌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거리 행진, 버스킹, 체험 부스, 그리고 기념식이 이제 금곡에 있는 구 남양주 아트센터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한 가지 의문점이 있는데, 이 양성평등 페스티벌을 퍼플 페스티벌이라고 명칭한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게 사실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네.
색상 자체가 사실 그 이 보라색이라는 게 양성평등을 전 세계적으로 좀 상징하는 색깔이에요. 그래서 그런 의미를 담았고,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그 부스나 여러 가지 테마 자체가 약간 세련된 보라색으로 많이 꾸며놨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상징색의 의미를 띠고 있다라고 저도 알고 있고, 이번에 이 행사 자체가 남양주에서 기획된 최근에 있는 행사 중에 코로나 이후에 이제 재개된 큰 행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의 관심 속에서 성황리에 치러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젠더 갈등 그리고 혐오가 만연하게 퍼져 있는데요.
음.
사실 남자이건 여자이건 모두가 인간적으로 존중받고 서로가 이해하면서 어우러 살아가야 우리 사회가 결국 행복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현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디로든 편리하게 오가는 남양주, 남양주의 지하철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곽 위원장님께서 활동하시는 남양주시 서북부 지역에 초점을 맞춰볼 텐데요. 위원, 위원장님의 지역 구간인 진접, 오남, 별내 지역에 현재 지하철이 다니고 있죠?
예, 지하철이 어, 크게 두 개 정도 다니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조금 일찍 개통된 경춘선입니다. 경춘선이 아, 구리시 갈매역으로부터 별내 쪽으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별내역을 거쳐서 어, 남양주 시내에서 퇴계원, 산흥, 금곡, 평내, 그다음에 천마산, 마석, 대성리 거쳐서 청평으로 나가는 겁니다.
어,
이 경춘선이 다니고 있는데 이게 이천십이 년도 십이월에 개통돼가지고 어, 지금 운행 중이고요. 이거 상당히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잘 운행되고 있는 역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사 호선이 개통됐어요.
어,
지하철 사 호선이 이제 서울의 당고개에서 별내 별가람역 거쳐서 오남역, 그 다음에 진접역을 종착지로 하는 아, 그런 진접선이 작년에 개통을 했고, 그래서 이게 연장선이기 때문에 진접선이라고 부르고 나중에 차고지도 지금 진접 그 금곡리에 차고지가 공사 중이거든요.
네.
그렇게 지금 개통이 됐고요. 한 십 년 정도 걸렸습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착공돼서 작년에 개통됐으니까요.
네, 이 특히 사 호선의 경우 정말 최근 작년에 개통을 해서 지역 주민들이 정말 많이 기뻐하셨을 것 같은데, 어, 그런데 지하철 개통 이후에도 여전히 불편하다는 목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음. 맞습니다. 이게 사실은 사 호선이 개통됐는데 지하철이 없던 동네에 지하철이 생겼기 때문에 물론 예전보다는 훨씬 더 좋아지긴 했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예전에 어, 예를 들어 진접에서 서울역까지 가려면 자차나 버스 이런 걸 이용했을 때 두 시간 가까이 걸렸었거든요. 지금은 오십이 분 정도면 갑니다. 사 호선.
거의 반으로 줄었네요.
그렇습니다. 절반 정도로 줄었기 때문에 많이 편리해지긴 했는데 이게 운행을 하고 나서 지금 한 일 년 정도 다 돼가는데 다녀보니까 자꾸만 이제 다른 데랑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 호선이 처음에 들어왔을 때 편리해진 것과는 별개, 별개로 아 이게 왜 다른 데 서울에서 그냥 지하철 타고 다닐 때보다 좀 불편함이 있지라는 불만들이 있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를 지적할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좀 배차 간격이 길다는 문제인 거거든요. 이게 주로는 그 평상시에도 이용들을 많이 하시지만 출퇴근을 서울로 하시거나 혹은 통학을 서울로 하거나 이런 분들께서 많이 이용을 하시게 되는데, 지금 여기가 전체 다 하면 별내부터 오남 거쳐서 진접까지 가는데 한 십사 점, 십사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이에요. 그래서 한 십오 분 정도 이, 이 역내에서 걸리는데 어, 배차 간격이 평일 출퇴근 시간 그러니까 한정에서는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배차 간격이 되고요.
네.
그 나머지 주말이나 공휴일, 그 다음에 평시에는 한 이십 분 정도가 돼요. 이게, 어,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 바로 이 별내별가람역 가기 전인 서울의 당고개역만 해도 평균 배차 간격이 한 오에서 십 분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배차 간격이 긴 거예요.
네.
서울에서 이제 타보시면 알겠지만 저도 강의하러 사 호선 타고 혜화역으로 많이 가거든요.
네.
그 사, 어, 가면은 당고개까지 가는 거는 많아요, 차가.
네.
근데 당고개에서 멈추고 진접까지 저희는 들어가야 되는데 당고개행 열차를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보내고 나서야 진접행 하나 오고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실제로 좀 운행하는 대수들이 좀 적다는 문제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렇게 배차 간격이 긴데도 불구하고 수시로 이 그 변경이 됩니다. 종착역이 변경이 돼요. 원래는 진접역이 진접역 종착 진접행으로 가는 게 이제 들어와야 되는 순서임에도 불구하고 이게 갑자기 당고개행으로 변경된다든지 그 다음에 지연이 좀 잦게 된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초반에 있어서 저도 철도공사 쪽에 이 부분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
근데 이게 최근에 있었던 그 전장연 시위 있잖아요.
네.
그거의 영향도 좀 있었다고 듣긴 들었거든요.
음.
하여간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질적으로 지금 이 증차가 안 되고 있는 문제들, 좀 긴 배차 간격 때문에 기다려야 하는 시민들이 많다는 문제들 여전히 지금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지하철을 이용하는 한 명의 승객으로서 긴 배차 간격, 특히 연착 문제는 퇴근길은 네, 괜찮더라도 이 출근길에는 정말 예민하게 받아들여지더라고요.
힘드시죠? 음, 음. 네, 맞습니다.
이 문제, 뭐, 문제 원인이 무엇이고 또 이거를 개선하기 위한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이게 쉽게 얘기하면 돈 문제예요.
아,
무슨 얘기냐면 이게 애당초에 이 당고개까지만 오던 사 호선을 진접까지 연장을 하는 데는 여기 승객이 얼마 얼마 탈 것이다, 여기에 따라서 예상 수익이 이렇게 될 것이다, 어쨌든 이용하는 승객들에는 요금으로 운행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예상이 됐었는데 막상 개통을 하고 나서 운행 이제 하는 현황들을 좀 살펴보니까 당초 예상 수요의 한 절반 정도밖에 승객들이 타지를 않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제가 여러 차례 그 지하철 공사나 이런 쪽에다가 요청을 드렸어요. 이게 너무 불편하니까.
네,
특히나 출퇴근 시간만이라도 지금 이제 십 분, 십오 분 정도가 좀 기니까 이때만이라도 좀 증차를 해줄 수 없느냐라고 계속적으로 이제 요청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돌아온 답변이 지금도 예상 수요보다 적어서 적자가 되는 운영인데 여기다 증차를 좀 더 하면 이게 이제 예산상의 문제가 좀 생긴다. 운영상의 어려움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더 심각한 게 뭐냐면 이게 악순환이 되거든요.
어.
지금 현재 그 이 배차 간격이 불편하면 사람들이 처음엔 지하철을 한 번, 두 번 이용하다가 도저히 힘들어서 안 되겠다.
그럼 이제 그 차 끌고 나가고.
그리고 차 끌고 나가고 뭐 버스 타고 나가고 이렇게 다른 수단들을 사용하다 보면 수요가 더 줄어드는 거죠.
네.
그러면 저희가 얘기하는 증차요구나 이런 거에 명분이 점점 더 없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보다도 더 배차 간격이 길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죠.
이렇게 되면 더 불편해지니까 사람들 더 이용 안 하게 되고요.
그렇죠.
그러면 앞으로 계속해서 이 증차를 할 가능성들이 점점점 적어지는 이런 악순환에 빠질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하루빨리 근본적인 대책을 어 어쨌든 저희가 마련을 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하여간 예산을 무조건 늘려가지고 증차해 주세요라고 요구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다.
어.
본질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지하철을 이용하는 승객의 수를 늘리는 노력을 우리 지자체와 그다음에 시민들과 그다음에 정부가 모두 다 함께 해야 하는데, 저는 크게 두 가지 정도 방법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자체에서 제가 요즘에 가장 강조하는 부분은 그 관내에 있는, 그러니까 이 지하철을 이용, 주로 이용하는 이 관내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관내의 어, 교통 흐름, 그러니까 역까지 집에서 가는 어떤 접근의 편의성, 이걸 향상시키는 게 정말 중요하다. 왜냐하면 남양주가 되게 넓어요. 남양주가 밀도에 비해 상당히 넓은 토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우리 집 앞에 딱 생기면 좋겠지만 사실 한 걸어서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에 생기면 뭐 마을버스 타고 가기도 해야 되고, 그렇죠.
사실상 역세권이 아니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전거 같은 거 타고 가야 되기도 하고 하는데, 이게 사실은 제일 많이 이용하는 수단이 가장 이제 역에서 먼, 관내에서 먼 지역에 사시는 분이라고 했을 때 마을버스 같은 거 많이 이용하거든요.
네.
근데 이런 것들은 다 대중교통 중에 관내교통망이란 말이에요. 이제 이런 것들이 역까지 편리하게 얼마나 되어 있는가 하는 문제가 이 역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수를 증가시키는 데 큰 아마 요인이 될 거고요.
음.
그래서 지금 한번, 근데 요즘에 버스, 마을버스 회사들도 적자 때문에 엄청 힘들거든요. 그래서 무작정 역으로 가는 노선을 늘려라라고 요구할 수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저는 관내교통망의 전체적인 리빌딩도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 만성적인 적자를 해결할 수 있는 남양주시 준공영제를 운영하는 방법도 주장을 하고 있는데, 하여간에 이 관내교통망을 빨리, 하루빨리 개선시키는 게 이 수요를 늘리는 가장 빠른 방법이고요.
네.
두 번째는 좀 근본적인 방법인데, 이 역사 주변의 개발들을 빨리 추진해서 여기로 들어오는 유입 인구들을 많이 늘리는 방법입니다.
음.
저희 흔히 역 하나 딱 생기면은 왜 역세권 그래가지고 집, 그 주변에는 집값도 오르고 사람들도 많이 오고 북적북적하고 상권도 활성화되고 될 것 같잖아요.
집값도 오르고. 맞아요. 네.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양주에서 지하철이 없을 때 우리 같은 젊은 사람들이 서울에서 술 먹으러 한번 나가려면 힘드니까 그냥 관내에서 그냥 하자 이렇게 이렇게 되다가 지하철이 뚫리면 서울에 있는 사람들이 남양주에 와가지고 놀러 와서 술을 먹고 밥을 먹고 하는 게 아니라 남양주에 있는 젊은이들이 오히려 나가는 비율이 많단 말이에요.
맞아요. 어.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네요.
그래서 남양주시 그 특히나 역 주변의 특색 있는 개발, 그러니까 서울에 가면 볼 수 없는 남양주만의 특색 있는 개발이라든지 뭔가 hot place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많이들 마련해 놓고 개발을 해야지만이 역 주변으로 들어오는 이 서울로의 유입, 그러니까 서울 사람들이 이제 들어오는 비율이라든지 외지인들이 남양주시를 찾아오는 것들이 이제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이 역을 이용하는 승객 수도 많아지고 그만큼 재정에도 도움이 된다는 그런 측면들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 두 가지 측면들, 그러니까 정리하자면 관, 관내 교통망을 통해서 정비를 통해서 이 역으로 가는 시민들의 접근성을 올려주는 것, 그다음에 역 주변 개발을 통해서 역 주변이 좀 북적북적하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개발 효과, 이 두 가지가 저는 가장 근본적인 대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단순히 열차를 늘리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운행기간에 증차를 요구하는 것만이 답은 아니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의원님께서는 이 관내 교통망의 순환 구조 그리고 역사 주변 환경 제고 등을 통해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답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네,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최근에 개통한 사 호선 외에도 이 남양주시 대중교통 편의 증진을 위해 현재도 추진 중인 사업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것들이 있는지일까요?
최근에 사 호선이 이제 개통이 됐는데 더 큰 사업들이 좀 남아 있습니다. 일단은 이 사 호선이 지금 진접선으로 어, 연장이 되면서 지금은 세 역을 제가 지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별내 별가람역, 오남역, 진접역까지 가는데 이 별내 별가람역과 오남역 사이에 풍양역이라는 그 역을 하나 더 신설할 계획입니다.
어,
이건 왜 그러냐면 저희가 그 삼 기 신도시 중에 최대 규모가 우리 지금 바로 남양주에 있는 왕숙 신도시거든요.
네.
이 왕숙 신도시가 들어오면 이 왕숙 일 지구, 그다음에 진접 이 지구에 수많은 이제 그 인구 유입이 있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관내 대중교통망, 그다음에 광역교통망을 개선시켜줘야 되는 그런 과제가 남아 있는데 이 교통 개선을 위해서 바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일이 이 사 호선의 풍양역 신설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해서 이 역 신설을 지금 추진 중이고요. 또 이 역은 중요한 것이 지금 구 호선 연장선도 추진 중인데 요거의 도시철도 계획의 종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부분을 어 지금 계획한 대로 이천이십육 년도 이 부분에 지금 저희가 개통해야 되는 과제가 하나가 남아 있고요.
어,
조금 더 중요하고 사람들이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이 바로 팔 호선 부분이에요.
어,
지금 제가 별내역이 아까 전에 경춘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경춘선을 사용하고 있던 별내역에 팔 호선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다산역으로부터 이 팔 호선이 연장돼서 별내역으로 들어와서 그렇게 되면 지금 하나만 다니니까 이 경춘선 하나만 다니던 별내역이 환승역이 되는 거죠. 팔 호선과 경춘, 경춘역, 경춘선이 다 들어오는, 그래서 환승역이 될 텐데 이게 당초에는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내년 개통 예정인데요.
네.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겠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근데 이슈는 뭐냐면 역까지는 지금 결정이 돼, 있, 돼 있어요. 그래서 쭉 추진을 하면 되는데 제가 별내 동, 이제 별내 동 지역에 여기 그럼 두 개가 있는 거거든요. 현재 사 호선 별내 별가람역이 있고 지금 팔 호선이 들어올 예정인 별내역이 있는데 이 두 구간, 그러니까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missing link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이 사이를 이어주는 걸 지금 추진 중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번 윤석열 대통령의 공약이기도 했고 그 다음에 민선 팔 기 주광덕 시장의 공약이기도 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예비 타당성 조사 중인데요. 이 부분 지금 잘 추진하기 위해서 저희가 노력 중이고, 그 다음에 어, 이게 그냥 연결만 하는 게 아니라 그 별내 동 지역도 사실 남양주의 다른 지역들과 마찬가지로 상당히 거리가 끝에서 끝까지는 좀 떨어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냥 사 호선과 팔 호선을 연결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중간 지점에 좀 사람들이 아까 전에 접근성 제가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별내 가칭입니다. 중앙역을 설치하는 거를 저희 예비, 예비 타당성 조사에다가 포함시켜서 지금 제출해 둔 상태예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 중앙역이 신설될지의 여부와 이 비씨값에 따라 다르겠죠. 추진될지의 여부와 그다음에 그 위치를 어디로 할 것이냐, 이게 이제 지금 동네에 아주 뜨거운 이슈로 남아 있습니다.
네, 지금 설명해 주신 모든 사업들이 추진이 된다면 정말 편리해질 것 같은데요.
네.
사실 사업 추진이라는 게 계획대로 뚝딱뚝딱 실행되기가 쉽지 않잖아요.
되면 좋지요. 그렇게 되면 좋죠. <laughs> 네.
근데 어떤 변수가 생길지도 모르고 어, 많은 시민들이 기대하고 계실 텐데 남양주시에서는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실까요?
지금 사실은 전임 시장님 때도 그렇고 그 다음에 그 전에 그 사실 저희가 사 호선 들어오고 할 때 어, 이걸 처음 추진했던 게 막 십 년, 이십 년 전이니까 예전에는 정치인들도 여기 지금 이제 예, 남양주시 광역교통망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거든요.
네.
지금 민선 팔 기 남양주시도 사실은 십육 개 읍면동 모두 어, 지역별 공약을 보면 이 광역교통망에 대한 부분들, 특히 이 지하철 유치와 지금 계획되어 있는 사업들의 차질 없는 추진, 이것들을 아주 중요한 공약으로 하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지금 일 년을 보내고 있는 중입니다.
음. 네.
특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팔 호선 관련해서는요, 사실은 남양주가 자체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철도교통 관련된 그 각 중앙정부의 그 기구들과 그 다음에 서울시를 비롯한 타 지자체들과의 또 협력들이 필요해서 사실은 저희 남양주시 주광덕 시장님은 재선 의원 출신이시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그 중앙정부의 네트워크가 아주 강한 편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어, 여당의 어, 여러 그 인사들과 만나가지고 협력들을 요청하는 중인데, 올해 초에는 아마 기사로도 많이 보셨을 텐데 어, 그 국토교통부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가 있는데요.
음. 네.
국토교통부 내에서도 이 광역철도망과 관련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 추진체라고 할 수 있거든요. 거기에 이제 이성애 위원장님을 만나서 팔 호선 차질 없이 좀 추진해달라라고 얘기하고 오셨고, 올해 삼월에 또 이제 추경호 경제부총리에게 지금 예타 중인 별내선 연장 이 부분에 대해서, 사실 예비타당성 조사가 여러분 되게 말이 쉬운데 이 어떤 사업을 추진하는 데 있어서 통과하기 첫 단계이기도 하고 정말 통과하기 어려운 부분이 예비타당성 조사입니다.
네. 네. 네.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고 나서 뭐 예산을 수립하고 공사를 추진하고 하는 부분은 그 이후에는 일사천리로 이, 이루어진다고 할 정도로 이 예타가 정말 어려운데, 이 예타를 우리가 성, 그러니까 이렇게 통과하는데 문제가 없도록 협력을 요구하는 그 만남을 여러 차례 가지신 것으로 알고 있고, 특히 이 추경호 부총리와의 만남은 상당히 지역에서 많은 화제가 됐었어요.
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진짜 뛰어다니면서 노력하고 있다. 특히나 남양주시는 당연히 이 건에 대해서 시민들이 원하는 대로 열과 성의를 다하겠지만 타 지자체나 중앙정부와의 협조가 없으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 대외협력 부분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지금 위원장님께서도 정말 많이 신경 쓰고 계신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점이 있으시다면요?
제가 아까 설명드린 것 중에 저희가 해야 되는 사업들을 설명드리면서 팔 호선 연장 문제를 말씀드렸잖아요. 팔 호선이 이제 별내역으로 연장되는 건 결정이 됐고, 저희가 지금 추진 중인 사업에는 이 팔 호선과 사 호선을 연결하는 것, 그 다음에 거기에 중앙선을, 아, 중앙역을 설치하는 것, 요까지가 지금 추진 중인 사업인데, 저는 향후에 제가 정치인으로서 꼭 해야 되는 과제라고 한다면 지금 별내 별가람역으로 이어지는 팔 호선 있잖아요. 이거를 음, 별내면, 그러니까 별내동이랑 별내면이 행정구역이 분리가 된 이후에 사실 별내면 주민들은 훨씬 좀 소외받는 기분이 있거든요.
음.
별내동까지는 지하철이 다니지만 제 지역구가 행정구역상 네 개예요. 그러니까 별내동, 별내면, 진접읍, 오남읍까지인데 세 군데는 지하철이 있는데 별내면은 없습니다.
음.
인구도 가장 적어요. 별내동이 지금 한 팔만 정도 되고 여기가 한 만 칠천 정도, 만 팔천 정도 되니까 별내면이. 그러다 보니까 별내면 주민들은 정말 이 대중교통 문제 때문에 머리가 아프시고 어, 좀 낙후된 환경 속에서 소외됐다라는 피해의식에 어, 젖어서 조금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을 하루빨리 해결을 해야 하는데, 제가 사실은 각 당협별로 대선 때 되면 지역에 있는 가장 큰 현안들을 보고해라, 이걸 공약화할 테니까 이제 이런 요청들이 들어오거든요.
네.
그때 제가 사실 제일 번으로 요청했던 것이 이 팔 호선을 별내면 청학리로 연결해서 어, 가칭 청학역을 신설해달라라는 요구였습니다.
음.
근데 이게 지금 실제로 추진 중인 부분이 뭐냐면 의정부의 탑석역에, 의정부에 있는 탑석역에 이 팔 호선을 연장하는 지금 사업들을 의정부에서도 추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의정부의 의정부 시장님, 그 다음에 의정부의 당협위원장, 의정부의 시도의원들과 지금 함께 협력해서 이 부분이 팔 호선이 별내에서 의정부까지 가는데 별내면을 찍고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추진을 하는 걸 지금 지상과제로 삼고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청학역이 들어와야지만 지금 이 별내면 주민들의 한이 풀릴 수 있다. 가뜩이나 최근에 별내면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황금 노선인 이 서울시 지선버스들이 단축 운행하게 되면서 이 교통과 관련된 불편들이 점점 더 늘어나고 있거든요.
어.
이 부분을 정말 해결하고 주민들을 위로하기 위해서라도 큰 프로젝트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그래서 저도 여기저기 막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지자체들과 협력을 위해 뛰어다니고 있고, 오늘 지금 생방송 하고 있는데 오늘 제가 저녁에 원희룡 국토부 장관과 면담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산까지 달려가서 어, 지금 관련된 서류 준비해 놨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지금 추진하고 있는 사업들이 잘 진행됨과 동시에 꼭 좀 추진해 달라라고 요청드리러 오늘, 오늘도 또 저녁에 가야 되는 일정입니다.
네, 오늘 면담 잘 이루어져서 네, 사업 추진이 잘 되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잘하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들어보니 남양주시가 정말 많이 발전됐다고 느껴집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아직 해야 할 일이 참 많구나 하는 생각도 동시에 드는데요.
네.
부디 어디로든 편리하게 오가는 사통팔달 남양주 시대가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남양주시의 지하철에 관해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요. 우리 동네 구석구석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